다 볼까? 오, 고기가 안 익으면 안 들어가거든.
하게 쑥? 족발을 이제 엄마 해야겠다.
어머머, 진짜 족발 같다, 그죠?
우와.
우와. 썰어볼까?
우와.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야.
처음부터. 이제 뚜껑 닫고 엄마 30분 닫고.
이제 뭐냐?
그래, 족발은 우와.
자, 우와.
잘했다, 엄마 이거를.
아, 진짜 그지?
어.
어머.
하고 싶어. 나 오늘. 근데 왜? 뽀샤!
팩으로 나오네 이게.
다 고쳐.
오빠, 와. 밥이 너무 잘 됐어요. 봐봐, 누룽지가 하나도 없이. 오래간만에. 쭈압네.
아우.
Wow. Wow, fantastic. 이렇게 넣는 거야?
어, 그렇지.
이렇게? 왜?
그래, 이쁘지? 딱 디비졌는 거 나오면 이쁘나?
눈 만져도 돼?
응.
여기 만져도 돼?
응. 대박, 대박. 닭살 지방이. 11리터 사이즈고 11리터 사이즈고 슬라이딩 빼가지고 빠져.
좋네.
너무 쉽게 세척을 할 수 있어요. 연마 제거가 진짜 쉬워요. 사실 진짜 어렵지 않거든요. 베이킹소다 그냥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 진짜 집에서 안 쓰는 이런 식용유?
어차피.